부활의 기쁨으로 오늘도 이 오후 시간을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른한 오후 시간이라 재미있는 이야기로 이 시간을 시작하려 합니다. 미국의 클린턴 전 대통령을 잘 아시죠? 이 클린턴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에 힐러리와 함께 나들이를 나갔다가 기름이 다 되어 주유소에 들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주유소에서 일하고 있는 남자 직원이 힐러리의 동창이었다고 하죠. 이를 본 클린턴이 한마디 합니다. 당신이 만약 저 사람과 결혼했다면 지금쯤 주유소 직원의 아내가 되어 있겠군요. 그러자 힐러리가 아니죠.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겠죠. 라고 당당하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지금이 선거철이기도 한데 누군가의 당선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돕고 뛰었던 분들의 노력이 더해진 결과인 것을 기억하며 국민을 위해 정치하는 분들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를 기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의 불특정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먼저 저는 본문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함께 은혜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제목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은혜의 불특정성이라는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많은 분들이 잘 아시고 또 기억하는 이야기입니다. 본문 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비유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는 잃은 양에 대한 비유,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 그리고 잃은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의 비유가 각기 구분되면서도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는 점에서 비슷한 의미를 가진 비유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첫 번째의 비유까지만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까? 그것도 비슷한 의미의 비유가 계속해서 세 번이나 반복되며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죠? 우리는 그 이유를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일 절의 말씀을 먼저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라고 합니다. 약간의 의미 차이는 있지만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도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라고 번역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당시 죄인으로 규정되던 부류였습니다. 여기서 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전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이나 집단을 가리키는 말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지만 당시의 시대의 죄인은 율법의 기준에 미달하는 사람 혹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즉, 율법이 그 판단의 기준이 되어 죄인과 의인을 구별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율법을 잘 알고 있고 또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기에는 기이한 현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수군거려 이르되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의인이라면 죄인과 함께 하지 않아야 한다는, 다시 말해 죄인과 의인이 함께 있으면 모두가 다 같이 부정해진다는 통념에 따라서 수군거렸습니다. 이런 기록은 성경에서 계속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죄는 전염성이 있다는, 죄는 다른 사람까지 부정하게 만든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기에 죄인이나 부정한 자는 멀리 해야 했고 늘 이런 것들로부터 자신을 정결하게 지켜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온 이들이 바로 그런 죄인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서 노력으로 이루는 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노력으로 이루는 은혜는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은혜라고 한다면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이룬 것은 공로이지 은혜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것을 받게 되거나 누리게 될 때에 우리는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힘이나 노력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결과이기에 우리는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노력으로 이루는 것은 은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리새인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지만 저는 바리새인만큼 대단한 사람들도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삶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성문율이라고 하는, 즉 기록된 율법의 조항만 육백십삼 가지가 있었고, 이를 지키기 위해 그들은 매일매일 율법을 암기했고 또 일주일에 이틀씩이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만큼 열성적인 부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뿐입니까? 그들은 십일조에도 철저했고 안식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켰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그들의 그런 열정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지순례를 가시면 주로 호텔에서 머무르게 되는데 안식일 노동하는 것이라고 해서 한 개 이상의 엘리베이터는 모든 층에 다 서도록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층에 엘리베이터가 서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문이 열리니까 알아서 내리라는 겁니다. 더구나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하지 않고 온전히 쉬기 위해서 일부러 호텔을 찾아 쉬었다가 간다고 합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헛웃음이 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라도 율법을 지키려 한다는 점에서 대단한 민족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바리새인과 또 율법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서기관들이 왜 문제가 됩니까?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 했다는 점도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그보다도 더 큰 문제는 자신들이 지키고 있는 그 몇 가지의 율법으로 구원을 이루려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바리새인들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착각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에 의해서 의로워진다는 생각, 그것만으로, 율법을 지키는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생각이 문제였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은혜도 자리할 수 없습니다. 행위로 혹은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을 이룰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다는 것은 결국 원인과 원인에 따른 결과일 뿐입니다. 여기에는 은혜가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내가 잘나서 혹은 내가 이만큼 했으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공로의식만이 자리할 뿐입니다. 간혹 사극 드라마를 보면 개국 공신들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나라를 위해서, 혼란스러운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왕과 함께 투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의 노력과 헌신에 대한 대가를 요구합니다. 때로는 왕을 위협하며 맞서기도 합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가 이 나라를 세웠다는 착각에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이 교회라고 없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개척 멤버이니까, 혹은 이 교회에서 그래도 중요한 일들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자신의 목소리를 키우려 하고 중요한 결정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 합니다. 목회자는 내가 개척한 교회라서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성도는 성도대로 자신이 이루었던 그 공로들을 강조하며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가장 기본적인 고백이 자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로 대하지 않기에 문제를 일으키고 갈등은 커져갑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룬 은혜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요, 그것은 공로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나 은혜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을 보며 수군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실제로 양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자와 함께 있었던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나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나 모두가 자신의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목자가 그 양들을 돌보며 지켰고 다시 찾았을 뿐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의 말씀은 가치로 따질 수 없는 은혜를 마주하게 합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서 당혹스러움을 경험합니다. 왜입니까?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만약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현장에 있었다면 저는 손을 들고 얘기했을 겁니다. 아니 주님, 그렇다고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갈 수 있습니까? 그럼 그 아흔아홉 마리의 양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 본문의 말씀을 전하시면서 예수님이라면 아흔아홉 마리의 양도 분명히 안전한 곳에 데려다 놓고 가셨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일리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대로 버려두고야 가셨겠습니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이 이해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 저라면 그 양들을 지킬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데려다 놓고 가든지 아니면 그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다른 목자에게 맡겨두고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는 더 이상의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한편으론 비유니까, 비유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비유니까 필요한 이야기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말씀이 의아하게 다가오는 것은 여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저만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이와 같은 말씀이 여기 한 곳뿐입니까? 성경에는 세상의 가치로 따질 수 없는 세상의 가치와는 다르게 표현하는 말씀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가치로 따지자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부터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전 인류를 희생해서라도 하나님의 아들을 살려야 합니다. 아니, 그런 가치에 따랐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구태여 이 땅에 오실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인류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라는 말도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합니까? 한 사람이 소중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생명을 그렇게 소중하게 대하십니다. 그러니 저는 다시 본문의 말씀을 보며 가치로 따질 수 없는 은혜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아흔아홉 마리의 양도 중요하지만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도 소중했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의 비유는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시간이 한 시간이 될지 아니면 두 시간이 될지 혹은 다섯 시간이나 그 이상이 될지 모르지만 찾을 때까지 찾을 때까지 찾아다닌다는 말씀입니다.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 오히려 그만큼 잃은 양이 소중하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 본문의 말씀은 잃었던 양을 다시 찾은 주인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먼저 요즘은 이 오 절의 말씀이 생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렸을 적에만 해도 도통 이해되지 않던 구절이었습니다. 제가 지리산에서 자랐지 않습니까? 저희 동네에서도 가끔 염소나 송아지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염소나 송아지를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찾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끌고 옵니다. 송아지는 워낙 커서 어깨에 멜 수도 없거니와 염소 새끼라고 해도 그냥 끌고 오면 되지 어깨에 메고 오지 않습니다. 사실 어깨에 매는 것이 서로에게 더 힘듭니다. 요즘은 강아지나 고양이를 안고 다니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전에는 흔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한 마리의 양을 대하는 예수님의 특별한 마음의 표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만큼 소중하다는, 잃어버린 양이 그만큼 소중해서 어깨에 메고 소중하게 데려오는 그 목자의 마음, 그만큼 아끼고 있다는 표현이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 육 절에서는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라고 합니다. 양 한 마리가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었을지 모르겠으나 아무리 비싼 가축이었다고 해도 이웃까지 다 불러 모아서 기뻐하는 것은 조금 지나쳐 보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비유의 분명한 의미를 설명합니다. 그만큼 소중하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세상의 가치와 다른 하나님의 사랑을 마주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가치에 따라 값을 매깁니다. 분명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들에 두는 것은 무모한 행동입니다. 그 사이에 더 많은 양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대하시며 사랑하신다는 점입니다. 가치로 따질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늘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은혜의 불특정성을 알게 됩니다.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저는 이 마지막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불특정합니다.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특별한 은혜, 특별한 이들을 위해, 특별한 사람들을 위해 준비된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가성의 여인을 만나기 위해 유대인이라면 피해서 지나가는 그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셨고, 가나안 여인을 만나기 위해 멀리 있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찾아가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불특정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특정한 사람들을 찾아가셨다는 것과 모든 이들을 위한 은혜라는 것은 반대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간절히 사모하는 특정한 이들을 위한 은혜이기도 하지만 또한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다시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죄인이라고 멀리하는 세리와, 세리와 죄인들도 함께 했다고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어린아이들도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 절은 예수님의 반대편에 있던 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그 현장에 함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예수님이 계신 그 현장을 찾아가는 것에는 어떤 제약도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들을 막아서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예수님을 괴롭혔던 사람이라고 하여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그들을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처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이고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한 보여주신 모습은 모든 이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좀 더 깨끗해야 한다고, 좀 더 구별되어야 한다고 오해합니다. 좋습니다. 죄로부터 멀리하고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데 어느 목회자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도라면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점에서 너무나 단호하셨고 분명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죄인을 가까이 하셨고 병자나 세리, 심지어 나병 환자나 창녀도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일 뿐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제한되지 않습니다. 특정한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포항송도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이 찾아오는 것을 보며 수군거리던 바리새인에게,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죄인 한 사람의 회개가 더 소중하다고. 이 말씀은 죄인들만이 소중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세리와 죄인들을 막지 말라는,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내게 온다고 해서 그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거나 수군거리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말씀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불특정한, 다시 말해 모든 이들을 위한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토록 소중합니다. 새청춘대학을 하다 보니 어떤 어르신들은 얘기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부끄럽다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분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교회에 나오는 것이 미안하다고 말씀합니다. 아니요. 그렇기에 더 소중합니다. 여전히 주초를 끊지 못해서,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 같아서 주님의 교회에 나오는 것이 부담된다고 말씀합니다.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 사람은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늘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비유로 들려주시며 한 사람의 소중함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모두에게 열려 있음을 말씀해 주신 예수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게 대해지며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